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원래 오늘 방송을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좀 집에 늦게 들어와 갖고 어, 방송을 못했네요. 어, 대신 이제 이 영상 강의로 좀 대체를 해보겠습니다. 자, 단타하는 팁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이제 제 그 유료 강의 중에 대세주 단타 강의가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개념인데 뭐 살짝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어, 리딩에서도 실제로 쓰는 어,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떤 원리로 이제 단타를 하는 게 좋으냐. 단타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했어요. 어떤 종목이 어, 반등이 잘 나오고 어떤 종목이 또 단타치기가 좋냐. 뭐 단타라고 하면 데이 트레이딩도 있고 어, scalping도 있고 그리고 뭐 눌림목 매매도 있고 종가 베팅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일단은 뭐 직장인분들이 많으니까 종가 베팅 위주로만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두 가지의 어떤 원리, 기본적인 원리를 좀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저항을 뚫은 급등주를 노리는 게 맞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저항을 뚫은 급등주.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 예, 수산중공업이 오늘 이제 좋은 종목이었잖아요. 자, 그러면 어, 지금 이 마우스를 이렇게 대시면 요 볼록볼록 튀어나온 애들이 있어요. 이게 저항대예요, 이런 게. 그쵸? 뭐 이건 뭐 너무 기본이죠. 자, 이 저항입니다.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자, 그럼 보시면 어, 저항을 뚫었을 때의 움직임 이후로 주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저항을 뚫었을 때. 그럼 저항을 뭐 여기가 저항이다. 그럼 여기 저항을 뚫었을 때가 여기죠. 최근 움직임. 어, 그러니까 눌림 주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도 있고, 그리고 또는 이제 여기 여기 저항이죠. 그럼 여기를 뚫고 나서 어, 올라가는 움직임의 모습이 또 있는 거고, 이렇게 어, 저항을 뚫었을 때 움직임을 왜 보는 거냐면 자세히 볼게요. 자, 어쨌든 우린 수급이 들어오고 힘이 들어온 걸 전제로 단타를 하는 건 기본이죠. 뭐 이건 제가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수급이 들어오고 힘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 개념에 대해서 좀 어려우시면 이전에 제 강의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 너무 그거는 많이 한 얘기라 생략을 할게요. 자, 거래가 들어오고 어, 힘이 들어온 것을 확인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이제 제가 저항 얘기하고 있잖아요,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경우는 단타의 대상에서 제외를 하는 게 좋습니다. 단타의 대상에서 제외를 한다. 그러니까 힘이 들어오고 수급 들어오고 어, 긴 큰 등락률을 확인한다 할지라도 저항 부분을 맞고 떨어지면, 이걸 맞고 떨어지면 이거는 추가적인 하락, 강한 하락의 움직임의 확률이 높아져요. 그냥 공식으로 알아두세요. 그냥 음, 확률적으로 저항을 맞고 떨어진 수급봉은 추가로 다음날, 다다음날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질 수도 있어요. 이게 정말 재수가 없으면, 요즘 재수 없다는 소리 좀 많이 쓰는데 정말 재수가 없으면 여기까지도 밀립니다. 이 지지 라인 근방까지도. 통상적으로는 아니고 정말 운이 없을 경우에는. 그러면은 큰 폭으로 물리게 되죠. 여기서 종가 베팅 들어가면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까지 버틸 수가 없죠. 사실은 단타인데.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주의하셔야 되고, 첫 번째. 그렇다면 반대로 저항을 뚫었을 때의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저항을 뚫었을 때. 여긴 뚫은 그림이잖아요. 이런 거. 보이시죠? 네, 대놓고 뚫었잖아요. 이 뒤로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이 뒤로 보는 거. 자, 이해되시죠? 자, 이게 첫 번째 기준이고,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저께도 얘기했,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힘이 시장에서 가장 많이 들어온 종목을 공략하는 겁니다. 자, 힘이 많이 들어오기 위한 조건들은 어, 일단 재료가 있으면 힘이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호재가 있으면은 이제 주식이 좀 수급이 많이 붙고 돈들이 많이 붙고 회전이 많이 되고 또 상한가가 가는 경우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그렇게 변동성을 크게 주면서 움직인 종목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거래량이 뭐 삼천 터졌다. 삼천만 주 엄청 많, 엄청 많은 거거든요. 근데 올라간 봉의 크기는요 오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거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건. 이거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거는 변동성이 약하잖아요. 그럼 눌려봤자 올라오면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걸요. 기본적으로요, 올라갔다 눌렸다가 올라갈 때는요 첫 번째 봉만큼 힘이 약할 때가 많은데, 이게 만약 이십 퍼센트면 얘는 십오 퍼센트고 이게 만약 상한가면 얘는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첫 번째 봉에 십 퍼센트다. 눌리고 올라갈 때 십 퍼센트짜리밖에 안 돼요. 예, 초입 부분에는 이렇게 됐다가 뭐 크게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일 타, 일 파, 일 파라고 하죠. 일 파의 움직임에 비례해서 힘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그냥 이건 이제 예외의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은 이제 배우는 입장이니까 기본 원리로 이해하시려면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을 단타로 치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 올라갈 경우에는 눌려도 변동성이 얼마나 되겠어요? 최소 십 퍼센트 이렇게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수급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종목을 봐라 라는 게 기본적인, 어, 단타 종목을 찾는 대상이 되는 거죠. 자, 우리 동물 같은 경우도 동양물산이죠. 동물 같은 경우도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죠. 거래량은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굉장히 많은 거래량 동반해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 살짝 보합 주다가 오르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자, 이거는 어제 추천주로 나간 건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보세요. 상한가 쭉 볼게요. 스토리를. 상한가 이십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고, 고점까지 보는 겁니다. 권리락 좀 운 없게 맞았지만, 어, 상한가 이십팔 퍼센트 미쳤죠 지금. 이십오 퍼센트, 오늘 이십일 퍼센트 점점 힘이 빠지고 있죠. 근데 앞선 힘이 좋으니까 그 다음에도 이십 몇 프로 오르고, 어제도 이십 몇 프로 오르니까 오늘도 이십일 퍼센트까지 오르고, 앞으로 힘이 점점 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빠지는 순간부터는 좀 매매하기가 좀 적합하지가 않아지죠. 점점점. 자, 이해가 되시죠? 어, 이런 기본적인 원리. 그리고 얘는 또 어떤 조건을 성립했죠? 제가 아까 저항을 뚫으라고 했죠? 네, 뭐 여기 뭐라고 해야 되죠? 네, 이거는 근데 저항을 뚫어 쓴 그림이 여기서, 어, 첫 번째 여기서 한번 나왔고, 살짝 뚫었다 그 위에 장악을 했다가, 음, 이렇게 저항을 계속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는 거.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얘는, 어, 저항을 여기가 저항이 하더, 하거든요. 여기가 여기도 그렇고. 근데 살짝 이렇게 뚫어줬죠. 네, 살짝. 뭐 이런 경우도 뭐 예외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보기도 하고요. 음, 좀 복합적이긴 한데 아무튼 이전부터 밀고 올라온 수급을 믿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기도 한데 좀 유연한 판단이 필요하기도 한데 뭐 기본 틀로 합니다. 이런 걸 기본적인 어, 종가 베팅이나 단타나 할 때 이런 기준으로 하, 두고 해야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이것까지만 알려주면요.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안다고. 어, 이제 이 정도 알려주면 이 틀 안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시면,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좀 솔직히 머리가 나쁘다. <laughs> 아, 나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강의를 어, 배우는 거고, 머리가 나쁘다라고 하면은, 예, 좀 노력해도 좀 힘들다라고 하면은 그런 거고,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독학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못할 이유는 없다라고 어, 보고 있는 게 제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주식을 하면 이제 이해가 돼요. 이런 거, 경우, 이런 흐름들이. 여기도 보시면 저항대를, 어, 범람 공연 건영도 <laughs> 저항대를 한번 일 차적으로 뚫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저항대는 뭐 갭상승해서 뚫어버리고 이십사 퍼센트까지 오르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변동성이 좋으니까 어느 한 공략 지점만 잡고 또는 종가로 잡고 분할 매수로 잡고 여러 가지 전략은 굉장히 많아요. 이 틀로 간다는 거죠. 자, 그러나 이제 마-, 이제 마치면서 정리해 볼게요. 마치면서 이거는 이제 저의 노하우고 제 기준이에요. 사실은 이게 정답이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왜냐면 또 이게 정답이라고 하면 또 이 틀에 여러분들이 고정될 수도 있거든요. 이 외에 더 단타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의 더 나은 개념들이 또 있어요.
개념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도 있지만 음, 일단은 지금 이거는 어, 제가 지금 오늘 얘기한 건 사실은 뭐랄까 되게 한 작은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 외에도 단타의 기술들은 굉장히 많고 음, 공략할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이 더 많다라는 거. 주식은 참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배워도 저도 많이 배우고 열심히 했지만 더 배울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면 할수록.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안주하지 마시고 이제 제 말을 꼭 어떤 뭐 틀에 갇히, 갇히지라는 갇힐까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 틀을 먼저 연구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밟아 나가는 게 음, 배우는 사람의 순수 입장이겠죠. 그게 이제 맞는 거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